자꾸 기웃기웃거리는 모습이 안쓰러워서. 나 그 정도로 불쌍해 보였나? 방어구 한 번씩 붙인 다음에 상제 사십 때려야 되는 건가? 하루에 일 딸깍 정도는 괜찮잖아. 내 옛날에도 말 여러 번 했을걸?
적이 몰려옵니다.
난 로또 되면 더 열심히 방송할 거라고.
어서 손을 쓰지 않으면 포위될 것 같습니다.
아, 무기 나도 보라색 얼른 붙이고 싶은데. 이십사 강 예사롭지 않아. 느낌이가 별로 좋지 않네요. 이십삼에서 오 할 돈이면 상제나 방어구 강화하라고 말하려고 그러죠. <laughs> 그럴라 그러죠. 유각 팔십 장 읽는다고? 하루에 일 딸깍 정도는 괜찮잖아. 하루 일 딸깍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숙제를 하는 것인데. 우우? 어쩌겠어. 그 사람이 너무 참고 있으면 병나는 것처럼 똑같아요. 방어구요? 아, 나 무기 갖고 싶은데. 무기 이십오 강 님들보다 빨리 찍어서 비틱하고 싶은데. 뼈 주고 살을 주다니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뼈와 살을 줘도 붙으면 이기는 거야. 나는 이긴 병신이 되고 싶지 진병신이 되고 싶지 않단 말이죠. <laughs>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무조건 쟁취해야 합니다. 아시겠어요? <laughs> 어? 순간이동 시켜준다고? 거짓말하지 마세요. 뭔 순간이동을 시켜줘. 나 한 번도 여기서 순간이동 해본 적이 없는데? 응? 어디에 있어야 되는데? 아, 그, 아, 그래요? 이미 왔어. <laughs> 이미 끝났어. 까불! 헉, 뭐가 이렇게 아프지? 어, 뭐야, 천마 안 나온 거니? 눈물의 소울이터 눈물 나게 차단해버릴까? 아, 나도 한 몇 년 전에 비트코인의 존재를 알았다면 풀매수 땡겼을 텐데, 그랬으면은 지금 좀 여유 있는 삶이지 않았을까. 과거로 돌아간다면 나는 비트코인을 사겠어요. 나는 근데 내가 옛날에도 말했지만 더 여유 있는 삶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방송에 더 시간 더 많이 썼을 것 같아요. 내 옛날에도 말 여러 번 했을걸?
적이 몰려옵니다.
난 로또 되면 더 열심히 방송할 거라고.
어서 손을 쓰지 않으면 포위될 것 같습니다.
그 상황이 아니라서 내가 이런 말 하는 걸 수도 있는데
알아서 움직여라.
내 지금 마음은 그렇다 이 말이지. 나와라 친구야. 어, 나 초각성기 써야 되는데 나와줄래? 아니, 다 지금 여기서 쓰고 있네. 어, 왔다. 아이씨. <laughs> 어, 허공에 칼질했어! 이런 거지 같은 게임. 뿌앵. 허공난무 흠이 실패다. 거망이야? 바람의 나라 생각나네.
솟아 꽃이 피어나고 있어.
어, 이거 좀 위험하다. 올 때 조심해. 어, 거기 있으면 안 돼. <gasps> 죽됐다. 아.
누가, 누가 위에 서 있었어? 어? 어우, 잠깐만, 언니야. 와우! 아씨, 깜짝이야. 이 언니 왜 이래, 오늘. 어어어. 어, 야, 어떡해. 미안하다. 아이, 무력 되는 줄 알고.
이 허물들.
뭐 드시냐고요? 어제 제사 지내고 남은 약과요. 어제 집에 일이 있던 게 제사였거든요. 전부 쳤거든요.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
약과 살찐대요. 알아요, 나도. 제사 음식 다 살쪄. 전도 살쪄. 고기도 살쪄. 약과도 살쪄. 다 살쪄. 안 찌는 거 없어. 근데 꼭 먹는데 그렇게 말해야겠니? <laughs> 꼭 그래야만 속이 시원했니? 어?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왜 구박해? 자기들은 맛있는 거 먹고 당 떨어져서 약과 한 입씩 먹는 거 가지고 지게 구박하네 진짜. 못돼가지고. <laughs> 어, 아주 못되셨어요. 백칠십억 든다고? 백칠십억? 사기다. 아르카나 씹사기예요. 너프 좀요. <laughs> 선생님 캐릭이 버프 먹기를 희망한다면 저를 영입하시면 버프 쌉 가능. 거의 내가 키우는 캐릭터들 패싱 또는 버프였어. 야무지게 내가 일하고 있다는 거지. <laughs> 애청님 덕을 많이 본다. 아, 근데 알카는 나도 예뻐서 하고 싶거든요. 아, 근데 아니, 그럼 방송이 진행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못하겠어.
데이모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
빠찡! 가드. 좀 약간 중앙유도 좀? 너무 밖으로 나갈 것 같은데? 아유, 야, 잠깐만. 심장이랑 아니, 너무 가까이. 어, 안 돼! 스킵은 되긴 하지만 뭔가 이 극한의 효율을 못 받아서 좀 아쉬운데? <laughs> 깨는 데는 지장 없지만. 받아주나? 어, 야, 잠깐만. 어, 잠깐. 어, 와, 조졌다. 잠깐만. 아, 다행이다. 어, 휴. 휴. 아니, 깜짝 놀랐네.
이런, 거인이 붉게 타오르기 시작했네.
쫄았다.
우리도 충격에 대비할 테니 부디 조심하게.
<laughs> 나도 놀랬다. 페이백 받는 거 생각 못하고 있었네. 와, 깜짝 놀랬네. 나보다 더 놀랬겠냐고요. 어? 공대장은 내가 잡고 있다고 내가 더 놀랬다고. 거의 다 온 거 터뜨릴 수 없단 말이지. <laughs> 아니, 전 세계. 아니, 선생님. 학창시절에 삥 좀 뜯으셨나? 빈곤해. 나도 빈곤해. 나만큼 빈곤해 지금. 아니, 유각을 많이 읽으신 오오너께서 빈곤하다고 하시면 저는 그냥 그지? 아, 따로 없는 걸요. <laughs> 강습 가려면은 방어구 한 번씩 붙인 다음에 상제 사십 때려야 되는 건가? 개수가 모자라서 상제 사십은 어렵지 않을까? 강습 보상 보고 올리삼? 보상도 보상인데 일단 엔드를 한다는 그게 있으니까 그래서 올리려고 하는 거라. 방송하면서 엔드 그래도 하고 있어요. 약간 이런 거지. 옛날에 쿠쿠랑 아부 다니던 시절은 솔직히 내가 그땐 너무 짜발이었어가지고 상위 가기가 조금 애매했잖아요. 못 갔잖아. 아예 엄두를 못 냈잖아. 근데 이제는 레벨이 눈앞에서 아른아른하고 간당간당하고 하니까 이게 조금만 하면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또 안 가기도 뭐해. 오케이. 어어어어어 거절 좀 거절 좀. 아, 아니다. 들어가서 바꾸면 되잖아. 아이, 근들갑 떨 필요가 없잖아요. 진짜 바보네. 뭐? 다시 말해봐. <laughs> 다시 말해봐. 귓말 못 보내게 특단의 조치 취한다잉. <laughs> 제물로 하나를 눌러보고. 이 아이 놀랍게도 지금 칠십팔 점 팔삼 퍼센트거든요. 장기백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거지 같은 거. 제발 성공해주라. 실패했으니 너라도. 제발. 비록 이 점 구삼 퍼센트지만 어떻게 안 되겠니? 사랑한다. 우편 좀요? <laughs> 자꾸 기웃기웃거리는 모습이 안쓰러워서 파괴석 <laughs> 사천오백 개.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 그 정도로 불쌍해 보였나? 아, 고맙습니다. 또 일딸깍 할 수 있겠네요. 한번 해볼까? 제발 붙어주면 안 될까? 나 불쌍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훈지해 주셨는데 어떻게 안 될까? 제발. 기웃거리지 말래요. 꺼지래요 그냥. 오늘 표정이 대체적으로 뚱하다고요? 그럼 좋겠습니까? 쌍욕 안 날리고 착실하게 방송하고 있는데 지금 완전 개과천선 해가지고 조신함 그 자체인데.